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전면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신도리코입니다. 신도리코. 자, 프린터 및 복합기 등 2D 산업에서 60여 동안 발전을 해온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3D 프린터 개발 및 생산에 집중해 명실상부한 2D와 3D 오피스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3D 프린팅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인 머티리얼라이즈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대형 폴리머 산업용 3D 프린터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산업용 3D 프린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뭐 요런 쪽으로 갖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를 이제 차트를 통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우선 신도리코 차트입니다. 뭐 일봉상으로는 뭐 크게 뭐 빠진 건 없어서 좀 사기 좀 그렇다라는 것도 있고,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정말 천천히, 이게 정말 천천히 올랐거든요. 정말 천천히 올랐다가 지금 약간 고점 느낌에서 빠지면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중인데 조금 더 떨어졌으면 좋긴 하겠지만, 네, 월봉상으로 보면 굉장하죠. 네, 여기서 쭉 쭉 빠졌어요. 왜냐? 재택근무를 안 하니까. 재택근무를 하니까 프린팅기 사용할 일도 없고 업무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물론 18년도부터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정체니까요. 프린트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개인들이 한번 사면 거의 뭐 안 바꾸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그래도 코로나 이전까지는 아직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점은 조금 좀 매수를 할 수 있게 매력 포인트를 하나 정도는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예, 3천억이니까 조금 안정적인 코스피 기업이고, 뭐 3천억이 큰 건 아니지만은, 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 이 일봉 차트입니다. 이거 오른쪽은 달러입니다. 해외 주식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주봉이고요. 월봉입니다. 자, 스트라타시스라는 기업이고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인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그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부분에서 제가 3D라는 그 프린트라는 그 기사를 하나 읽고, 기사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 글을 하나 읽고 제가 이거 될 것 같은데 좋은데 라고 하는 영상 올려놓은 게 있어요. 3D 프린터로 이제 단종이 되거나 지금처럼 어떠한 좀 부품이 많이 없을 때 이거를 3D 프린트를 뽑아내서 틀을 찍어내서 여기에다가 주조를 좀 만드는 거죠. 그럼 해결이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갔습니다. 지금 거의 뭐 10,000원? 10,000원 부근까지 이제 올라갔거든요. 주당 10,000원. 물론 저도 못 샀죠. 고민하는 찰나에 다 가버리더라고요. 뭐 환전하는 시간도 걸리고 그 돈도 없었고. 그래서 이때 기사가 그런 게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종된 부품을 틀에 빨리 찍어내서 프린트를 뽑아내서 그걸로 소량으로 뽑아낸다. 이게 소품종 다량 생산은 안 돼, 대량 생산은 안 되지만 소품종 다량 생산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품종 소량생산. 다품종 소량생산. 그래서 요 스트라타시스 기업은 이미 날라갔고, 이게 해외에서 이미 좀 돌면 이제 한국으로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오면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신도리코 프린트 기업이니까, 그리고 산업용 프린트 이번에 개발을 했으니까, 이게 주당 10,000원 오르면 여기 4만 원으로 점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 이전에 돌아갈 수 있고, 이게 저 기업과 연결돼서 이게 재무가 계속 올라간다면, 기대감을 간다면 뭐 여기도 뭐 어렵진 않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100배의 수익을 노리고 좀 조금씩 사서 모으는 연말까지, 네, 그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3D 프린터의 또 하나 기업 중에 하나가 두산중공업입니다. 제가 두산중공업도 같이 그거 할 때 이제 알아볼 때 3D 프린터 사업도 영위하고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영향력을 끼치지 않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원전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정부에서 강력하게 계속 반대를 한다, 그럼 빠지지 않겠습니까? 거의 두산중공업의 거의 핵심이 원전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반대로 3D 프린트를 달고 날아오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빠졌을 때. 그래서 현재까지는 원전에 대한 기대감을 올라간 만큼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전부 다 빠지고 조금 더 실망감을 빠지고 나면 이때부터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론 뭐 폭락하는 거 언제까지 기다리냐 하실 분들은 신도리코를 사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나는 조금 더 화끈한 걸 좋아한다 라고 하시면 두산중공업도 빠졌을 때 하나의 모멘텀을 가지고 내가 기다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대감을 좀 가져가시면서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로서 두산중공업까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3D 프린터 사업 괜찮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투자를 현금이 생길 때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